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수첩 시간입니다. 전국에서 코로나19가 다시 급속도로 번지면서 우려했던 재확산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검사 범위가 대폭 축소된 상황에서 신규 확진자가 연일 수천 명대를 기록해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민들의 대이동이 이루어진 메모리얼데이 연휴가 지난 이후이기 때문에 재확산 우려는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조지 개스콘 LA 카운티 검사장 소환 운동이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LA 카운티와 LA시 검사 대표들이 LA 한인타운을 방문해 개스콘 검사장 리콜 서명 운동에 동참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LA시 치안 약화를 야기한 개스콘 검사장을 리콜해 잘못을 바로 잡아야 한다며 한인사회에 적극적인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미국 경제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세대는 밀레니얼 세대인데요. 이 밀레니얼 세대들이 가장 거주하기 좋은 지역과 좋지 않은 지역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워싱턴주가 1위였고 꼴찌는 미시시피주였는데 캘리포니아주는 중상위권인 14위에 올랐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지금부터 최소한 수십 년간 미국을 대표하는 세대가 될 것으로 보여 이들이 많이 거주하면서 한창 일을 많이 하고 활발히 활동하는 지역은 앞으로도 경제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번 주 기자수첩은 이러한 내용들을 갖고 취재 기자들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전국에서 코로나19가 다시 급속도로 번지면서 우려했던 재확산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국의 코로나19 확산 지표는 일컬어지는 LA시에서는 또다시 일일 확진자 수가 6천 명을 넘어서는 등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검사 범위가 대폭 축소되고 주민들의 동참도 저조한 상황에서 일일 확진자 수가 수천 명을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특히 코로나19 위생 지침이 대부분 완화된 뒤 첫 연휴인 메모리얼데이 연휴가 지난 이후이기 때문에 우려를 더하고 있는데요. 전국적인 코로나19 재확산 상황 이왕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자, 우선 전국적인 코로나19 확산세 본격화되고 있는 모양새죠.
네, 맞습니다. 이 전국적으로 오미크론 변이 하위 계통인 BA2.12.1 변이가 확산하면서 유행이 재확산되고 있는 겁니다. 이 전 세계 코로나19 통계를 모아 제공하는 Our World in Data에 따르면 지난달 27일 전국의 주간 코로나19 1일 확진자 수 평균치는 10만 4,400명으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이 지난달 17일 10만 732명을 기록하면서 이 지난 2월 20일 이후 3개월여 만에 주간 평균 10만 명을 돌파한 이후에 10일 연속 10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5월 17일 확진자 수는 이 2주 전과 비교하면 61% 증가한 수치고요. 이 지난 4월 초와 비교하면 3배 늘어난 것이기도 합니다. 이 확진자 수가 증가하자 백악관은 주간 코로나19 브리핑을 재개했습니다.
자, 캘리포니아주 코로나19 확산세도 악화일로를 걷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캘리포니아주 공공보건국에 따르면 지난 3월 28일부터 지난달 22일 사이에 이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 평균치는 13,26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인구 10만 명당 33.1건의 수준입니다. 이 4월 5일부터 5월 30일까지의 코로나19 검사 시 양성 판정률 역시도 지속적으로 치솟아서 7.9%로 8%에 육박했습니다.
자, 다음은 전국의 코로나19 수치 지표로 일컬어지는 LA 지역 좀 알아보도록 하죠.
네, 방금 전국 지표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그도 그럴 것이 LA는 전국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밀집도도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전국 코로나19 수치 지표로 일컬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LA 지역 코로나19 평균치가 이 전국 코로나19 사태 악화 상황을 대변을 하는데요. 그런데 심상치 않습니다. 이 LA 카운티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가 감소세 없이 연일 치솟고 있기 때문이죠. 이 LA 카운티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는 4,000명에서 6,000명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지난 31일 4,400명을 넘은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 수는 이 한 달 전과 비교해서 무려 130%가 급증한 겁니다. 이 양성 판정률도 4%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입원 환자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달 전과 비교해서 92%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일일 확진자 수 증가세가 현 추세를 유지하게 되면 입원 환자 수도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이 기자, 이런 가운데 코로나19 검사 범위가 대폭으로 축소되는 것도 우려를 더하는 부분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19가 재확산하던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이 길거리를 걷다 보면 무료 검사소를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현재는 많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유료 전환이 된 곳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런데다가 코로나19 상황이 진정되면서 이 검사를 받는 주민들도 많이 줄어든 상황이죠. 이는 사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많이 이루어진 부분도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수그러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검사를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에 더해서 자가검사 키트 배포도 이뤄진 상황이고요. 사실 자가검사 키트는 코로나19 재확산 당시에 이 검사 수요가 폭증한 데 따른 고육지책이었습니다.
이 빠른 검사와 진단을 통해서 확산을 저지하고 코로나19 백신 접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한다는 계산에서였습니다. 이 확실히 효과는 봤습니다. 이 코로나19 검사 수요 폭증에 따른 악영향을 개선할 수 있었고 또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이 자가검사 키트 무료 배포가 우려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코로나19 검사 범위 축소에 따른 우려는 이해가 되는데 자가검사 키트 무료 배포에 대한 우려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이 LA 카운티 공공보건국의 코로나19 수치는 이 연구소 집계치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 코로나19 검사 샘플이 보건국 산하 연구소로 보내지고 이 음성과 양성으로 분류되는 것이 집계되는 거죠. 그런데 이 자가검사 키트 무료 배포가 이루어지고 나서 많은 주민들이 이를 사용해서 자가 진단에 나섰는데요. 이 문제는 이러한 검사는 이 LA 카운티 공공보건국의 코로나19 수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앞서 코로나19 검사 수요가 대폭 줄었다는 점과 이 자가검사 키트 검사로 집계되지 않는 부분들이 결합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배경들을 놓고 볼 때 이 현재 LA 카운티의 코로나19 수치상 일일 확진자 수는 이 실제보다 적게 집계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는 LA 카운티 코로나19 정책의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재확산 조짐이 보이는 상황에서의 현 수치는 이 정책 기준을 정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 2년여 동안 코로나19 사태를 겪어서 이 대응책과 노하우가 많이 쌓인 것은 사실입니다만 코로나19 사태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합니다. 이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 줄 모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려를 더하고 있는 겁니다.
자, LA 카운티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실제로는 10,000명에 육박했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죠.
네, 현재로서는 알 수 없지만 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네.
이 앞서 코로나19 검사 범위 축소와 자가검사 키트 무료 배포로 인해서 이 코로나19 검사 수치가 실제보다 적게 집계됐을 가능성이 짚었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가 6천 명을 오가는 현재 집계되지 않은 수치들을 놓고 본다면 10,000명을 넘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죠. 다만 지난 2년여의 코로나19 팬데믹 상황과 다른 점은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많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이 캘리포니아주 공공보건국에 따르면 코로나19 백신을 1회 이상 접종받은 5살 이상 주민은 전체의 83.5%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확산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지난 2년 동안 팬데믹 상황과는 달리 이 코로나19 입원 환자와 사망자 수는 크게 급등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하나 생각해야 할 것은 이 입원 환자 수와 사망자 수가 대폭 늘지 않는다 하더라도 분명 입원하거나 사망에 이르는 주민도 있다는 것이죠. 즉 일일 확진자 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위험도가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려를 더하는 겁니다.
네, 이완 기자가 일일 확진자 수만 명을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이 지난해 말부터 올해 초 이 LA 카운티에서는 코로나19 재확산이 극심했습니다. 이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치솟더니 10,000명을 넘겼었는데요. 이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는 얼마가 됐건 간에 관심 있게 봐야 합니다. 하지만 10,000명을 콕 집어 이야기하는 이유는 10,000명 선을 넘게 되면 그때부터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가 급증하기 때문이죠. 이 입원 환자 수가 급증하면 중환자 수도 늘어나고 현재 낮은 수준을 유지하는 사망자 수도 늘게 되는 겁니다. 이 백신도 있고 치료제도 있으니 괜찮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 1년 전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을 때도 같은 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 이후에 수천 명, 수만 명으로 불어나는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를 봐야 했고요. 이 코로나19 감염에 따른 입원 환자 수 증가로 LA 카운티 의료 시스템 붕괴 우려까지 나왔었습니다. 이 물론 수많은 소중한 사람들도 잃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시점, 그러니까 10,000명이 넘지 않은 시점에서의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네, 방금 현 시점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왜 그렇습니까?
네, 바로 메모리얼데이 연휴가 지난 직후기 때문입니다.
네.
이번 메모리얼데이 연휴는 코로나19 실내외 마스크 착용 규정을 포함해서 이 위생지침 대부분이 해제된 이후 첫 연휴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동안 여행길에 오를 수 없었던 다수의 주민들이 이 금값인 개솔린 가격과 고공행진 중인 물가에도 불구하고 여행길에 올랐었는데요. 이 남가주에서만 무려 310만여 명의 주민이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이 역대 메모리얼데이 연휴들 가운데 네 번째로 많은 숫자입니다. 즉 여행길에 오른 주민 다수가 각자 모여서 여행을 즐겼다는 것인데 이 사실 코로나19 사태가 아니었으면 당연한 것이죠. 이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연휴기 때문에 이 메모리얼데이 연휴에는 많은 주민들이 여행길에 올라왔었고요. 하지만 현재는 코로나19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난 2년여와 다른 점은 앞서도 짚었지만 코로나19 위생지침 대부분 완화된 상태에서의 연휴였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현재도 수천여 명에 달하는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는 앞으로 더욱 치솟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동안의 전례를 봐도 그렇죠.
맞습니다. 지난 2년여를 돌이켜봤을 때 이 코로나19 재확산 상황의 시작은 메모리얼데이 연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많은 주민들이 여행길에 올랐고 그 이후 많은 주민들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이 문제는 메모리얼데이 연휴가 학생들의 여름방학과 맞물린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만일 지난 메모리얼데이 연휴 여파로 코로나19가 재확산하고 여름방학까지 이어진다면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악화하는 겁니다.
이 더군다나 코로나19 위생지침 대부분 해제된 현 시점에서 이 재확산 상황은 이전보다 더 심각할 수도 있고요. 이 때문에 메모리얼 데이 연휴 여파를 확인하기 전에 서둘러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대응책을 마련하기도 쉬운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코로나19 위생 지침은 앞서도 거듭 짚었듯이 대부분 해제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코로나19가 재확산하는 것이죠. 이 코로나19가 재확산하면 위생지침 수준을 끌어올려야 하는데 현재는 쉽지 않습니다. 이 주민들의 거센 반발과 직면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현재 주민들의 불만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19 위생지침 대부분이 완화됐다 하더라도 이 백신 접종과 관련한 갈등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현재로서는 각 지역 정부들이 코로나19 재확산과 관련해서 위생지침 수준을 끌어올리기에는 상당한 부담이 있겠습니다. 이 때문에 각 지역 정부들은 주민들의 자발적인 코로나19 위생지침 준수와 더불어서 백신 접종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자, 앞서 이 기자가 백신 접종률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고 짚었는데 사실 이마저도 여의치 않은 상황이죠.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백신 접종률이 예전보다 많이 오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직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주민도 많이 있는데요. 이 미접종 주민들은 자격이 되지 않는 주민들을 제외하고는 백신 접종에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접종에도 자유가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의료를 포함한 자신이 가진 이유와 신념으로 백신을 접종받지 않겠다는 것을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존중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다수의 안전과 개인의 자유, 이 두 부분이 상충되기 때문에 갈등이 빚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이는 졸업식에서도 증명이 됐죠.
그렇습니다. 이 그라나다 힐스 차터 고등학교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일부 학부모들이 대면 졸업식과 관련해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 그라나다 힐스 차터 고등학교의 대면 졸업식 참여 규정에 항의하는 겁니다. 이 LA 통합교육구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무화를 내년 7월 1일까지 연기한다고 발표했지만 이 고등학교는 기존 규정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이 그라나다 힐스 차터 고등학교는 코로나19 백신 미접종 학생 70명의 참여를 불허했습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은 성명을 통해서 전교생의 99%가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았다고 밝혔고 또 대면 졸업식과 관련한 앞선 정책은 이 코로나19 확산을 저지하고 학생들을 포함한 모두를 보호하는 최선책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대면 졸업식 관련 규정에 따라서 참여하지 못하는 졸업생들은 화상으로 참여 가능하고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이름이 호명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신 미접종 학생과 학부모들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이 백신 미접종 학생인 앤드류 루나는 이메일을 통해서 앞선 정보를 얻었다는 침통함을 전하면서 이것은 형벌이고 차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Moms on the Ground 공동 설립자 퍼리사 피스빅을 비롯한 학부모들은 이 앞선 그라나다 힐스 차터 고등학교의 대면 졸업식 참여 규정이 끔찍하다고 맹비난했습니다. 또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 졸업식에 참여할 수 없는 것은 차별이고 불공평하다고 밝혔고요. 이어 연방과 주의 위생지침과 비교해서 터무니없고 위헌적이라고 비난하면서 이 백신 미접종 학생들도 학교에서 졸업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 이 사례 말고도 코로나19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는 많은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메모리얼데이 연휴 여파에 더해서 이 코로나19 재확산 상황이 예견되는 가운데 코로나19 재확산 상황 대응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과 더불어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코로나 정책은 엔데믹으로의 전환입니다. 엔데믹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삶과 함께 공존한다는 건데, 따라서 독감 주사와 마찬가지로 정기적으로 예방접종하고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백신 접종하고 위생지침 계속해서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이완 기자 수고했습니다.